여자들을 심쿵하게 만드는 남자들의 사소한 행동. 여자들은 남자의 어떤 행동에서 강한 끌림을 느끼곤 합니다. 물론 이 세상 여자들의 취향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한마디로 콕 집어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들의 행동도 있기 마련입니다. 어떤 남자라도 이런 행동을 하게 된다면 여자들이 좋아하게 되는 포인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들의 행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여러분의 사랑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이들을 좋아하는 모습. 옛말에 아이들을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남자가 아이들만 보면 너무 좋아하고 아이들과 잘 놀아주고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 여자는 남자를 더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왠지 가정적인 남자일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결혼했을 때 아이를 낳으면 잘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행복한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 여자든 남자든 자기 일을 열심히 할 때 가장 멋있어 보이는 법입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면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 그리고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볼 때 여자들은 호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특히나 어떤 일이든 자신도 모르게 해야 할 일에 굉장히 집중한 표정이 나올 때가 있는데 이런 표정을 문득 보게 된다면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맞춤법을 지킬 때. 문자로 대화를 나눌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맞춤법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이 하는 맞춤법 실수나 상황상 자연스럽게 나오는 틀린 맞춤법은 눈 감아줄 수 있지만 너무나 명백한 맞춤법을 틀리는 것은 정말 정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남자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말을 할 때도 맞춤법을 정확히 지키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더 지적이고 멋있어 보일 것입니다. 능숙하게 운전할 때. 드라마의 영향인지 여자들은 아직도 능숙하게 운전하는 남자의 모습을 가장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남자들이 능숙하게 운전에 집중한 듯한 모습은 너무나 멋있게 느껴집니다. 특히나 주차할 때나 후진할 때 더욱 운전에 집중한 표정이 나오기 때문에 이럴 때 더욱 멋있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악기를 잘 다루는 남자. 어떤 악기든 남자가 악기를 잘 다루는 모습도 여자들은 좋아합니다. 악기 하나를 다룰 줄 안다는 것은 그만큼 그 악기와 함께한 시간이 많다는 것이고 꾸준히 악기를 다뤄왔다는 것이라서 그런지 매력이 더해 보이기도 합니다. 능숙하게 악기를 만지는 모습도 매력 포인트로 다가오곤 합니다. 반려견을 좋아하는 모습. 꼭 반려견을 키우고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이들을 좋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동물을 좋아하는 모습은 굉장히 순수하고 착할 것 같다는 인상을 줍니다. 남자들이 동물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일 때 여자들은 이런 면을 좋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작은 생명체를 아끼고 소중히 하는 마음은 어떤 여자든 싫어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잘 꾸미는 남자. 스스로 잘 꾸미는 모습을 보일 때도 여자들은 호감을 느끼곤 합니다. 스스로도 헤어스타일이나 피부 화장에 신경 쓰고 옷을 잘 골라 입을 줄 아는 남자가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은 두말할 것 없는 사실입니다. 특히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뭔지 잘 알고 때에 맞춰 부지런히 자신을 꾸미는 데에 투자한다면 남자에게 질릴 틈이 없을 것입니다. 배려해주는 남자. 여자들은 행동에 배려가 묻어나는 남자들을 좋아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여자가 힘들까봐 걱정해주고 먼저 해준다거나 배려해주는 모습이 아름다워 보이기 마련입니다. 특히나 가장 좋아하는 남자의 행동은 같이 차를 탔을 때 안전벨트를 체크하며 배려해주거나 카페에 갔을 때 음료와 빨대, 시럽 등을 챙겨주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배려심 넘치는 모습은 어떤 여자든 안 좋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깔끔한 모습. 어떤 상황에서도 깔끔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식점이나 카페 등 자신이 머무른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라도 꼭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나온다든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주변을 정돈하는 모습 또한 여자가 좋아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주변뿐만 아니라 본인을 꾸밀 때도 깔끔하기 때문에 좀처럼 정떨어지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청하고 공감하는 모습. 여자가 말을 할 때 항상 그 말을 경청해주고 공감할 수 있는 남자라면 싫어할 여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경청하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쉽고 또한 공감해주기보다 이렇게 하라며 조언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순수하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해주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없는 감정의 파도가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을 주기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바닥을 치고 있을 때는 이상하게 짜증도 나고 우울하기도 합니다. 이때 남자가 뭔 답을 찾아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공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짜증을 내더라도 조금만 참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면 며칠 후에 감정 청소가 끝나고 천사가 되어 나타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지금 당신이 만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지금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을 소중히 대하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당신의 지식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열쇠입니다.